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정확히 어디로 간다는 거예요, 형님? 모로모로 타서 헤븐 게이트 뛰고, 예.
모로모로 타서 헤븐 게이트 뛰고 원으로 갔다가 아웃플라이로 빠진다니까.
아, 아웃플라이로. 오케이.
그러니까 해버 뛰고 나서 옆에 잠깐 서라고 그러니까.
그러면 퓨리 형 선두. 오케이, 바리. 자, 모로모로 더원,
원원 원에서 아웃플라이로 빠지는 거야.
네, 아웃플라이로. 예. 모로모로 더원 아웃플라이. 오케이, 퓨리 형 선두. 오, 오, 형 완전 털렸어.
오씨.
예.
아, 이게 내 속도 계속이야.
예, 형 속도로 가, 그냥 형님. 빨리 안 가도 돼, 형님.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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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르는 퓨리 형. 자, 모로모로를 좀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후. 으이, 차가라, 씨. 으이씨. 예, 여기서 한번 쉬었다가, 형님. 예, 한 템포 쉬었다가, 형님.
한참 벌린데
예, 오케이. Let's get it.
다 왔어.
예.
그러니까 내가 하니까 다 기타 놀이가 되잖아.
예, 아우, 좋아, 형님.
오우씨. 오케이. 라인 좋고. 우후. 에, 여기 빠졌어요, 형님. 에. 에. 자, 헤븐 게이트 갑니다. 드디어 헤븐 게이트! 우후! 자, 더원입니다. 더원 떡바이. 자, 럭가든 들어갑니다. 럭가든. 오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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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내려올 때마다 기분 안 좋아, 씨.
여기서 잘 안 말려요.
에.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자, 여기는 더원입니다. 이제 아웃플라이로 빠집니다. 하다가.
여기서 빠지니까 준영아.
아, 여기? 아, 여기서 이제 바로 왼쪽으로 빠집니다. 왼쪽으로. 아, 여기 돌덩이로. 자, 여기 상극 코스입니다. 상극 코스. 아웃플라이. 여기는 저도 한 번도 안 타봤습니다. 예, 천천히. 예. 자, Let's get it. 예, 자, 아웃플라이.
아, 기억이 잘 안 나.
예. 야, 벌써 시작부터 그냥 무슨 바위가 그냥 막 돌덩이가 하나 큰 게 있고 그냥, 야.
준영아, 그 드랍 있거든. 그냥 껴버리자. 멈칫하지 마.
예. 형, 거기 떠봤죠? 오, 오, 이거 약간 뭐라 그럴까? 오, 오, 드랍 나오네. 예. 여기 드랍. 우씨. 예. 길을 모르니까.
요게 갭을 잠깐 저 오빠한테 얘기해 주려고.
예.
요게 갭에서
여기가 갭점프.
요게 갭이야, 요게 갭.
여기서 저기까지 뛴다고?
아니 요거.
이거 갭 넘는 거?
그렇지.
아, 이거?
뛰어서 바로 턴이에요.
요게 그러니까 air turn이 돼야 돼, air turn이.
아니, 여기서 여기를 뛴다고?
아, 잠깐 우리 한번 보고 가자, 보고.
잠깐만.
너무했다.
아니, 이게 돼? 잠깐만.
해서 사면에 떨어져서 바로 돌려야 돼요.
그러니까
어우,
아니, 돌리는 거는 돌리는데.
오, 그니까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둔턱에 처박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말하는 거구나.
여기 떨어져서 바로 돌릴 수 있다고.
내려와서 여기서 눌러서 저길 넘어간다는 얘기 아니야?
이제 속도 빠른 나올 것 같아요.
어.
속도는 나오겠네.
속도는 나오겠는데.
근데 우에서 속도가 붙어야 돼.
야, 이건 뭐, 씨.
야, 저 뒷바퀴 돌리면 그냥.
하지 마, 그럼 하지 마, 하지 마.
어, 아유.
아니, 저거,
뛸 사람 없으면 빨리 가요. 패스합시다.
그니까.
립을 왜 저렇게 세워놨을까? 랜딩 때문에 그랬구나.
여기가 랜딩면이야.
그러니까 립을 랜딩 때문에 세워놨구나.
그러니까 저기서부터 속도가 안 죽고 쭉 와서 떠서 바로 돌아 나가야 돼.
여기서 와서, 여기서 눌러서 저기를 가야 된다는데, 야, 어디서 개알을 틀고 있어. <laughs> 다음에.
4, 5m 될 것 같은데.
예.
아니, 그러면 이걸 갖다가 점프해가지고 직진으로 빼버리면 좋을 건데, 왜 이래놨어?
가봐.
마지막 드랍처럼
난 그냥 뭐 뛰어버릴게.
아, 형님, 뛰어, 형님.
처럼 생겼는데 돌로 돼 있어요.
떴어? 떴어?
오케이.
나도 처음 시도하는 거야, 처음.
오케이. 자, 아웃플라이가 이거 몇 번 더 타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예, 이게 그냥. 야.
이거 뭐 일단 길을 외우고 뛰어야 될 것 같아. 이거 그냥 뛰는.
여기 봐봐.
예.
약간 단차가 있어. 근데 그렇게 높진 않아. 그러니까 이거 그대로 뛰면 돼, 준영아.
예.
속도 안 줄이고.
잠깐만. 아, 여기. 아, 예, 괜찮네.
랜딩이 좋아. 충분히 그냥 살짝만 밀면 돼, 그렇지.
깜짝. 우후.
가자, 준영아.
예, 나도 한번 뛸래.
Go? 살수 go?
Let's get it. 자, 아웃플라이 big drop 들어갑니다. 우후. 아유, 그냥 껌이네.
야, 가자.
<laughs> Let's get it. 우후. 우후. 우와. <laughs> 아웃플라이.
내가 볼 때 그 단차가 요거랑 거의 비슷해.
예. 예. Big drop. 아웃플라이.